한류 관련 서구 언론들의 기사들을 모니터링하다 보면 지금까지도 그 기사들이 자주 인용하고 참조하는 글이 있습니다. 바로 덴마크 출신의 세계적인 브랜드 전략가 마틴롤. 그가 쓴 2018년의 글이 바로 그것인데요. 서구 언론들에서 바라보는 한류. 이는 기본적으로 그의 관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제목은 한류, 한국의 문화경제와 대중문화의 부상. 한류는 대중문화, 엔터테인먼트, 음악, TV 드라마, 영화 등을 수출하는 한국의 문화경제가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음을 의미한다. 동시에는 한국의 모든 문화와 대중문화를 망라하는 것으로 이것의 경이로운 성장을 총칭하는 용어이기도 하다. 또한 한국이 소프트파워를 키워갈 수 있는 길이기도 하다. 처음에 한류는 중국과 일본으로, 이후에는 동남아시아 및 전 세계 여러 나라로 퍼져나가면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이것은 기업과 문화, 그리고 국가 이미지의 축복이었다. 한류는 1999년 초부터 아시아 전역에서 가장 큰 문화 현상 중 하나가 되었다. 그 경제적 파급력도 엄청나서 2014년 기준 한국 경제에 116억 달러의 기여를 한 것으로 추산된다. 지난 20년을 돌아보면 한국은 매우 풍부하고 대단히 미래지향적이었다. 1965년 한국의 1인당 GDP는 가나의 GDP보다 작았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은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이다. 아시아의 대중매체들은 한류의 기원에 대해 1999년에 나온 두 편의 영상물을 꼽는다. 영화 쉬리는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큰 성공을 거뒀고 한류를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이 쉬리에 이어 가을 동화가 그 뒤를 따랐다. 그리고 2004년에는 엽기적인 그녀와 겨울연가가 붐을 이어간다. 이러한 영화, 드라마의 성공은 한국 문화의 폭발적인 인기를 불러왔으며 아시아 지역 미디어들은 이런 한류 탄생을 보도하기 시작했다. 이것이 한류의 일반적인 흐름. 하지만 이는 결과일 뿐 실제 기원은 더 거슬러 올라간다. 이러한 문화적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은 1990년대부터 형성되기 시작한 사회적, 창작적, 법률적 인프라 때문에 가능했다. 여행 자유화, 재벌의 구조조정, 검열법의 완화, IT 인프라 및 창작 기업에 대한 벤처 투자 등이 그 구체적인 내용이다. 이 모든 일들은 1990년대 중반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다. 젊고 정력적인 인재의 기반이 갖춰졌고 창작 환경은 뛰어나면서도 효율성 있게 조성됐다. 뛰어난 젊은이들이 음악, 드라마, 영화를 실험할 수 있는 탁월한 기반이 마련된 것이다. 그 후 논쟁의 여지가 없고 정치적 논란을 피해갈 수 있는 주제의 영화가 아시아에서 먼저 인기를 얻었다. 일반적인 감성과 공통적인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족 드라마 또한 인기가 높아졌다. 이는 한국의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전반적인 열풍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가수와 밴드가 미국의 랩과 음악을 한국인들의 취향에 맞게 변형시켰다. 이로써 한류는 큰 흐름으로 자리 잡게 된다.
한국의 경제 역사만큼이나 한국 기업들의 이미지 변신도 드라마틱하다. 한국 브랜드는 일본 브랜드가 60, 70년대 미국에서 했던 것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 삼성전자와 LG전자는 가전업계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브랜드를 창안하는 선두주자다. 2017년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는 562억 달러로 세계 6위. LG전자는 싸구려 제조업체 이미지를 명망 있는 브랜드의 이미지로 탈바꿈시키는 데 성공했다. 현대기아차도 유사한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 한때 끔찍한 품질 때문에 농담의 원천이었던 현대차는 현재 최고 품질의 자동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이러한 국제 브랜드의 변화는 한국산에 대한 전반적인 인식의 향상을 가져왔다. 점차 세계는 한국을 한국전쟁 대신 삼성, 현대와 연결시키고 있다. 이런 한국에 대한 새로운 관심은 한류의 큰 동력이 됐다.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의 유명 한국 브랜드의 인기. 이는 우수한 품질, 최첨단 디자인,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현대적인 느낌 등에서 기인한다. 이 교훈은 영화, 음악, 드라마와 같은 문화상품 역시 마찬가지다. 한국 영화는 이제 할리우드 영화와 동일한 가치와 품질을 제공한다. 이는 많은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한류의 주요 제품인 영화, 음악, 드라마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다. 이런 한류 컨텐츠의 인기는 다양성을 증가시킴에 따라 창의력도 향상시켰다. 1999년부터 현재까지 혁신적이고 매력적인 테마를 가진 많은 한국 영화가 만들어졌다. 드라마는 이국적이면서도 아름다운 배경을 담아왔다. 여기에 아시아 청중의 기본 가치, 즉 사랑, 가족 등의 주제로 어필했다. 우리가 하는 일반적 인식, 바로 한류가 한국산 소비재에 긍정적 이미지를 부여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는 맞는 말이지만 이것의 역도 성립한다는 생각입니다. 즉 한국의 좋아진 이미지가 역으로 한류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역할도 한다는 것. 마틴 롤은 이를 짚은 겁니다. 역사는 이상한 방식으로 한국과 한류의 성장을 긍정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대부분의 아시아 국가들은 전후 일본의 식민지였다. 이것의 직접적인 결과는 많은 아시아 국가에서, 특히 중국 본토에서 일본을 향한 계속되는 적개심이었다. 이는 중국뿐 아니라 많은 아시아 국가에서 일본 음악이나 라이프 스타일의 전파에 한계를 만들어내는 원인이다. 한국과 일본 모두 세련된 대중문화의 나라다. 그런데 여기서 대중은 한국을 선택하려는 유인이 생기는 것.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국과 중국은 특정한 시기 같은 역사를 공유한다. 중국인들은 한국 문화 상품과 더 밀접하게 관계를 맺고 원초적 증오심이 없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은 중국 대륙에서 한국 문화가 폭발한 원인이었다. 개인적으로 이 분석은 상당 부분 동의가 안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 한정지었어야 하는 게 아닐까. 일본에 대한 거부감, 이를 아시아 전체에 대입해 일반화시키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기사를 보면 아세안 소속 국민들은 아시아에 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5대 강국 중 일본을 가장 신뢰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당장 대만만 보더라도 정치적인 부분뿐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상당한 친일적 성향을 보입니다. 이런 국가들의 한류 흐름은 마틴 롤의 논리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시아를 뭉뚱그려서 작게 보는 서구인의 편견이 드러나는 대목이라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류의 주요 구성 요소인 영화, 음악, 드라마 등은 슈퍼스타 지위를 얻은 차세대 한국인을 탄생시켰다. 대형 스타들은 엄청난 군중을 끌어들이고 있다. 영화, 음악, 드라마 및 게임의 누적 효과는 한국 경제와 한국의 국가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또한 한류는 한국 관광에도 크게 기여했다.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을 방문한 관광객의 약 60%가 한류의 영향을 받았다고 답했다. 이는 또한 한류의 성장을 촉진하는 선순환을 가져올 것이다. 한류는 이처럼 한국 관광산업의 한 획을 그었을 뿐 아니라 한국의 이미지를 세계적으로 재조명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됐다. 영화, 음악 밴드, 드라마가 인기를 얻음에 따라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한국에 첫 발을 내디뎠다. 2015년 한국은 관광으로 152억 달러를 벌었으며 총 1320만 명의 관광객을 유치했다. 이 관광 붐의 또 다른 효과는 한국 음식의 인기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전쟁, 남북 분쟁, 아시아 금융위기 등의 이미지를 불러일으켰다. 대체로 긍정적이고 매력적인 것은 없었던 것이다. 그런데 한류의 폭발로 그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다. 한류는 다양한 문화, 인물, 독특한 엔터테인먼트, 제품, 이국적인 자연과 범아시아 슈퍼스타가 있는 매우 강력한 브랜드인 한국을 창출했다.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크게 인기를 얻으면서 대중의 관심은 또 다른 곳을 향했다. 한국의 가치관, 사회, 감성과 아름다운 장소 등으로 옮겨간 것. 그 결과 한국은 세계의 새로운 인식과 이미지를 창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게 된다. 마틴 롤은 한류의 이 모든 긍정적 효과가 어느 한 영역만의 노력 때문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를 포함한 우리는 종종 이분법의 오류에 빠지고는 합니다. 한류의 부상에 대해 흔히 논쟁이 되는 정부 주도론 대 민간 주도론 뭐 이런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민간의 치열한 노력들이 있었다 해서 국가의 지원 노력을 꼭 폄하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물론 일본 언론 등에서 자주 등장하는 게 바로 한국 정부의 육성론 또는 지원론이기는 해서 기분이 그다지 유쾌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렇다고 우리 정부의 노력이 없었다고 말하는 건 이분법의 오류라 생각합니다. 민간이 치열하게 노력했고 정부가 올바른 방향성으로 기여했으며 그 밑바탕에는 변화된 사회적, 법률적, 문화적 토대가 있었던 것. 지금의 한류는 이런 다각적인 한국의 역량이 만들어낸 결과가 아닐까.